곰돌아 간식 줄게. 앉아. 아, 앉았네. 앉아, 앉아. 아, 아파! 앉아. 앉아, 앉아. 앉으라고. 앉으라고. 앉아, 앉아. 곰돌이 앉아. 곰돌이 앉아. 앉아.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맛있어? 맛있어? 곰돌아. 옳지, 앉았어? 옳지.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옳지, 잘했네. 먹어. 아이고, 잘했네.
응.
어이구.
음. 감기 걸린 것 같아, 너 아무래도.
동이야. 안녕. 어이구.
둥이. 둥이 뒤에 누가 있어, 근데. 사랑입니까? 사랑이지요. 오, 어디가? 이쁜 목줄하고. 죽어서. 어우, 정신이 하나도 없네. 똘망 이쁜 미모 좀 보여주세요. 아, 이렇게 이뻐. 어, 새 목줄 하니까 이렇게 이뻐. 새 목줄하고 우리 산책 연습할까? 똘망? 눈곱도 뗐지. 아이고, 무서워요. 우리 남은 비닐 충이님 먼저 쓸까봐요. 그죠? 쓰던 거 있지 않아요?
저 원래 알고
아, 갔다 갔다 오세요. 슈. 오늘 실컷 했어. 응?
애돌아. 애돌아. 여기 봐봐. 어때, 방? 어, 어, 그랬어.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저 너무 신기해.
약 먹는 중이에요.
아,
약과 간식.
너는 뭐야?
똘똘이는 똘똘이도 시저 하나. 다른 애들은 그냥 애들이 여기 있는 애들이 입, 입이 다 약해가지고.
어머머머, 어머머머, 갑자기 으르렁거리네?
너 먹었잖아. 먹었잖아. 나 한 통 다 먹었어.
어머머머, 너 되게 웃긴다. 안 먹는 척 전에. 어?
어머머머.
코이라? 뭐 해주고 있어? 언니 오빠들이 비닐 쳐주고 있지, 추우니까. 아이고, 그랬죠. 그냥이 따라올 거야? 따라올 거야? 산책 다 했어.
위에가 좀 너무 저기 올라가게 조금 이렇게. 음.
앉아! 앉아! 킁킁이 앉아! 앉아 못해? 앉아! 간식 먹어.
먹고 해. 다 먹고.
안냠냠. 암냠냠. 암냠냠 해야지.
다 먹고 사과 다 먹고. 저기 있잖아. 저기. 아, 여기 있잖아, 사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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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고 사과 다 먹고. 안 돼. 어, 그치. 저거 먹고.
여기 또 있지롱. <laughs> 오. 아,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기다려.